귀엽다. 못 살아.
저 또 왔어 온다.
못 살아. 왜 이렇게 앉아있지?
완전 귀엽다.
아기가. 어머, 또 문다. 바람아, 하지 마라. 땡. 응? 사람 보고 온다. 하지 마라, 바람. 또 신경질 낸다 봐. 조금만 건드려도 신경질 내지. 수국이. 수국아 싫어?
땡깡이, 땡깡아.
옷을 뭐라 한다.
아이고, 아이고.
우리 수국이를 건드렸어.
응? 응?
응? 바람이가.
응?
<laughs> 예. 딸 애들은 역시 다르다. 수국, 수국.
상구야, 좀 애 좀 괴롭히지 마라, 좀.
수국, 수국.
상구야.
수국아. 땡. 응? 응?
띠야는 진짜 많이 컸다.
<laughs> 바람이. 저거라, 저. <laughs> 입에 다 묻히고. 쑥이 맛있어? 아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안 돼. 쑥이 빠빠 먹나? <laughs> 어디 가니? 수국아. 어디가? 어휴, 바람이 싹 다 먹었다. 바람아. <laughs> 헤헤, 우리 수국이. 응? 자. 바람. 쭈쭈쭈쭈, 바람이. 바람아. 추추추추. 추추추추. 여기 부스에 넣어도 되겠나? 응? 태풍이야 들어가. 아이, 친구 아들 있네. 자, 아이고, 태풍이 조금 크네. 태풍아. <laughs> 여기 왔다. 수국아. <laughs> 친구들하고 인사해라. 아야. 응? 태풍이하고 인사해라. 수국아. 뭐 하나 더 왔지? 응? 아이고. 아, 안 좋네, 안 좋아.
아이고, 학질은 셋이서 더 모이가 있네. 아이고, 셋이서 언제 봤다고. 응? <laughs> 태풍이까지 모였어? 아이고, 착해. 놀자, 놀자.
태풍, 태풍. 귀여운데.
바람이 여기서. 아이고, 잘 먹네, 우리 애기들. 아이고, 태풍이. 수국이. 바람이 얼굴로 먹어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어.